Earthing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별거 아니에요. Earthing은 영어로 E A R T H, earth가 earth, 지구, 흙, 땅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 ing 붙인 거예요. 접지입니다. 접지. 예, 땅을 접하는 거예요. 그 땅에는, 지구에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에너지. 태양의 에너지, 자연의 에너지가 있듯이 지구의 에너지가 있어요. 어떤 에너지가 있냐면 자유전자라고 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음전하인데요. 예. 우리가 땅을 맨살로 밟으면 이 자유전자가 올라와요. 우리 몸에. 그러면 어떤 결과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냐면, 드리면 활성산소가 없어져요. 활성산소. 그 다음에 염증을 잡아줍니다. 이 제 얘기가 아니고 유튜브 동영상도 그렇고 자료가 미국에서부터 다 나와, 논문이 나와 있고요. 책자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earthing 책자인데요. 땅과의 접촉이 치유한다, 이런 책자에 보면 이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 중에 earthing의 발견은 페니실린의 발견에 견줄 만한 사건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페니실린 아시죠? 의학의 혁명을 일으킨 거죠. 그만큼 대단한 거예요, earthing이. 이거 어떻게 발견이 됐냐면 미국에서 동물하고 인간하고 비교를 해봤어요. 동물들은 암도 안 걸리고 그 다음에 염증도 안 생기고, 그다음에 염증에서 뭐 암으로 발전이 되는 거지만, 그 다음에 뭐 상처가 나도 빨리 낫고, 어, 그러더라는 거예요. 뭐 대사증후군 같은 게 안 걸려요. 당뇨병도 안 걸리고 동물들은 그렇습니다. 근데 사람만 걸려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땅 밟아서 그래요. 얘네들은 땅을 밟고 살아요. 자, 그 증거로 암 환자분들이나 아픈 분들이 시골에 가가지고 흙을 만지고 맨발로 등산을 하고 그렇게 살면 많이 건강해지고 좋아지는 경우를 봅니다. 아토피 같은 것도 사실 흙을 만지고 땅을 밟고 살면 금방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이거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논문이 나왔고, 미국에서 earthing이라는 거를 이렇게 이제 알게 돼가지고, 어, 지금 earthing 매트, earthing 관련된 상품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 우리나라에는 들어온 지 몇 년 됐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뭐 맨땅요법이라고. 맨땅 밟기 동호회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모여가지고 맨발로 등산하고 나중에 같이 놀고 건강해지려고 하는 모임이에요. 그런 게. 근데 겨울이나 이런 데 땅 밟고 다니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현대인들이 바쁜데 땅 밟고 이렇게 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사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맨땅요법이라는 게 있는 거고요. 이게 이제 earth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earthing을 하느냐, 이게 어떤 제품이냐. 집에 가면은 다 전기 콘센트가 있잖아요.
다 집에 이렇게 이제 요 연결된 이제 한전에서 나오는 전기가 있죠. 이백이십 볼트죠, 우리나라가. 여기가 한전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 이거 보이시나요? 네. 이게 접지입니다. 접지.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전기 차단시켜주는 거.
어, 이게 뭐냐면 이게 접지예요. 이게 땅하고 연결된 겁니다. 이게 감전사고를 예방하는 거예요. 이게 안전 때문에 이게 있는 거예요. 법으로 지금은, 아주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법으로 이거를 건축할 때 무조건 다 자재비가 많이 들어도 이거 다 넣어야 돼요. 네, 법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땅하고 연결된 거예요. 건물마다 집마다 다 동판이 땅에 박혀 있어요. 땅하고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람은 전도체죠. 제 손이 만약에 여기를 닿으면, 이렇게 되면 이러고 한 사십 분 있잖아요. 제 몸에 활성산소가 좀 없어집니다. 예, 건강에 좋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러, 이러고 있을 수 있나요? 못하잖아요. 그래서 간단한 거예요. 이게 이제 저희 이제 어싱 플러그를 만들어서 꽂아요. 그리고 선을 연결했어요. 선 연결해가지고 불 들어오죠. G, 그라운드, 땅 연결된. 이 불이 만약에 안 들어오면 지금 earthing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얘가 다이소에서 산 이 플러그가 고장이거나 아니면 집에 이 집 자체가 오래돼가지고 접지가 안 되거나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이 연, 선을, 선을 연결해가지고 우리 잠자리에다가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 매트에다가 깔았죠. 매트에다가 은실을 깔아놨어요. 은실 다섯 겹짜리 저희가 깔아놨어요. 깔아놓고 제가 손을, 제 몸을, 살을, 맨살을 은실에다가 매트에 대고, 아니면 이제 이렇게 자면, 살을 닿으면 earthing이 되는 거예요, 제 몸에. 음, 근데 저희 제품은 이렇게 이제, 어, 확인을 하고 싶으면 버튼을 대고, 어, 버튼 누르고 맨살을 매트에 딱 대면 음악이 띠리리 나오고 여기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거 특허입니다. 그래서 <coughs> 요게 earthing이에요. 별로 어렵지 않죠? 땅하고 연결돼서 땅의 에너지를 내 몸에 끌어올리는 걸 earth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몸에 활성산소 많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어, 잠도 푹 자게 되고 염증도 없어지게 되고, 여기 나오시는 이런 효과들, 책에 나오는 내용들이 예, 다 나오게 됩니다. 혈액순환도 개선이 되고요. 그래서 이게 뭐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이제 아마 일반화가 많이 앞으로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수기가 집집마다 이렇게 다 사무실마다 들어왔듯이, 예, 이제 곧 아마 earthing이 침구 문화를 다 바꾸지 않을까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 제품이 저희가 좀 대중화를 시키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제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 굉장히 비쌌어요. 지금도 삼사백에 팝니다. 하는 데들 있고 좀 저렴해지긴 했는데 저희는 오십만 원대, 육십만 원대에 지금. 근데 뭐 삼백, 사백짜리보다 제품이 절대 뒤떨어지지 않습니다. 고객님들이 써보시고 소개도 많이 해주고 계시고 더 좋다라는 평을 받고 있고요. 저희 제품에 또 차별화가 있어야 돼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차별화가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 삼백만 원짜리, 사백만 원짜리 뭐 부피는 큰데 뭐 사실 덮는 거나 이런 거 굳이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돼요. 그냥 어싱은 매트, 내가 땅 에너지만 끌어올리면 되는 거고요. 저희 차이가 뭐냐면 첫 번째로 가격이 착해요. 네. 그 다음에 어, 기존 제품들은 세탁이 잘 안 됩니다. 세탁이 어렵습니다. 전도성 실은요, 삭아요. 또 땀을 많이 흘러도 삭아요. 안 좋습니다. 네, 그 빨기가 힘듭니다. 근데 저희 거는 오십 회 정도 빨 수 있어요. 근데 단 울 세제를 쓰셔야 돼요. 일반 세제 안 좋은 거 쓰시면 안 되고 울 세제 쓰시면 한 오십 회 정도 빨 수 있으니까 이불 뭐 일 년에 몇 번 안 빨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다는 거고요. 세 번째, 저희 어싱 확인이 됩니다. 그 집이 어싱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아까 불 들어오는 걸로 확인이 되고, 또 하나는 내 몸에, 몸에 어싱이 되는지 안, 지구 에너지가, 자유전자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이 됩니다. 저희 제품은 그런 게 없어요, 시중에. 그냥 버튼 누르고 맨살 매트에 닿았을 때 음악이 띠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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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나옵니다. 예. 그래서 확인이 됩니다. 언제든지 확인. 근데 만약에 했는데 소리가 안 나는 사람 있어요. 다른 사람 소리 나는데 그 왜 그러냐면 그 사람 너무, 너무 기가 약해가지고 에너지가 <laughs> 약해가지고 소리가 안 나는 사람, 그런 사람 있어요. 혈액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요. 에너지 약한. 근데 그분이 이, 삼 일 자고 나니까 소리가 나요. 그리고 소리가 잘 안 나는 사람 그냥 물 이렇게 살짝 뿌려가지고 몸에, 그리고 버튼 대고 딱 하면 또 소리가 나요. 예. 그래서 그렇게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아, 요거는 어싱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전기가 아니잖아요. 어싱은 땅의 에너지를 그냥 끌어올리는 거예요. 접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몸이 건강해지는 건데, 요거는 어, 저희가 뭘 넣어놨냐면 온열, 예, 디씨 매트를 넣어놨어요. 온열 디씨. 예. 한국 사람들은 따뜻한 걸 좋아하죠. 예. 온돌 문화잖아요. 우리나라 따뜻, 뭐니 뭐니 해도 따뜻해야 돼요. 여름 말고는. 그래서 따뜻하라고 어싱에다가 안에다가 또 이게 분리가 됩니다. 빨 때는 분리하고 하시면 돼요. 온열 디씨 매트를 넣어놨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일반적인 제품이 아니고 뭐가 다른 거냐면 디씨라 그랬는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전기장판이 에이씨 매트거든요. 좀 속된 말로 피가 마른다 그래요. 그래서 전기장판 안 좋은 거는 이제 다 국민들이 다 알아요. 그래서 많이 사라졌지만 아직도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은 쓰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좀 안타깝긴 한데, 어쨌든 전기장판 이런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사실 온수 매트예요. 근데 사실 온수 매트가 좋은 줄 알고 샀는데 이게 속은 거예요. 한 육, 칠 개월 전인가 이게 방송에 나왔습니다. 엄청 얻어맞았어요. 온수 매트, 이거 관이 들어가 있잖아요. 전자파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게 물을 자주 안 갈아주면 물이 썩을 수 있고 곰팡이 생기고 호흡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방송에 나왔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 홈쇼핑에서 어, 온수 매트 가격이 갑자기 덤핑처럼 엄청 싸게 막 팔렸습니다. 재고 정리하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은 뭐냐, 시대가 디씨로 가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작년에 엘지생활건강에서 장, 지난 겨울이죠. 예, 올, 올해 지난 십이월부터 이월, 삼월까지 디씨 매트 엄청 많이 팔았습니다. 엘지생활건강에서. 원조 격인 회사가 라디앙스 뭐 이런 회사인데 인터넷 들어가 보시면 디씨 매트 싱글 가격이 한 사십만 원 넘습니다, 지금 현재. 근데 저희는 그 온열 디씨 매트 싱글 포함해서 가격이 저희가 오십만 원대, 육십만 원대로 틈새약 가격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싱을. 그래서 요런 차별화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어싱을 이렇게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손발 파동기, 손, 발 반사기, 예, 그 제품을 에, 주로 열심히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빨리 반응이 나오고 그래서 처음에 사실 어싱을 내가 체험을 해본 게 아니라 회장님이 저한테 갖고 오셨을 때 그 크게 뭐 관심을 안 가졌었는데, 이 판매를 시작하고 시작하자마자 한 달, 하루에서 한 달 사이에 체험 사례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뭐 잠을 잘 잤다, 자다가 네 번씩 깨는 분이 안 깬다, 암 환자분이 너무 편하다 이러시고, 뭐, 뭐 무릎이 아팠는데 이 염증으로 아픈 경우들 있잖아요. 염증 관련 질환들은 아주 직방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젊다 보니까 또 손발 파동기로 많이 건강해졌고 하다 보니까 어싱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안 가졌는데 고객님들이 어, 체험 사례를 이렇게 전해주시니까 굉장히 아, 어싱이 너무 좋다라는 거, 아, 책에 있는 게 아, 사실이구나 라는 거를 제가 알게 됐습니다. 예. 어, 어싱에 대해서 뭐 궁금한 거 혹시 있으신가요? 아, 하나 빠졌네요. 잠깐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아까 얘기했어야 되는데 뭐 이 티비, 형광등, 뭐 전부 전자 전기 제품이잖아요. 우리 주변이 삶이 전자파에 꽉 쌓여서 살잖아요. 그럼 우리 사람이 몸의 전위가 안 좋아져 있거든요. 원래 땅하고 똑같아야 돼요. 사람은 원래 이게, 이게 흙이에요. 땅입니다, 땅. 사람 성분이 분석을 해보니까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이게 다 똑같아요. 미네랄입니다, 이게. 그, 그 뭐 성경에 보면 흙으로 만들었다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같아야 되는데, 사람, 흙이랑 전위가 같아야 되는데, 전자파 속에 살다 보니까 우리 몸에 굉장히 전위가 안 좋아져 있어요. 그래서 속된 말로 전자파가 꽉 찬 거예요, 우리 몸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없는 병이 생기기도 하고, 어, 그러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런 굉장히 민감하게 전자파에 관련돼서 반응하는 분도 계시고 한데, 예, 이제 말하자면 그거예요. 어싱을 쓰면 전위가 땅하고 똑같아집니다. 예, 테스트가 다 가능해요. 테스트기 가지고. 그래서 우리 몸에 전위가 달라지고 좋아지고, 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쉬운 말로 전자파 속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루 종일 살면서 우리가 전자파 속에 살다가 잠자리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고 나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쉬운 말로. 어.